귀한 대접을 받습니다. 그래서 별명도 봄나물의 여왕인데요. 여왕님 만나러 충북 옥천으로 함께 가시죠. 왔어요, 왔어요. 봄나물의 여왕 옷순을 만날 수 있는 그날이 왔습니다. 옥천의 자랑인 옷순이 나오면서 미식가들의 마음이 조급해지기 시작했는데요. 한 번 맛보면 절대 잊을 수 없는 그 맛, 옷순, 그 귀한 봄나물이 나섭니다. 맑고 고운 것들이 지천으로 늘어선 충북 옥천.
미안, 미안하다.
그중 최고는 옷순입니다.
이제 옷순이를 만나기로 했다. 옷순이 어딨니?
나물이란 나물은 모두 만나봤지만 아, 이렇게 힘든 건 또 처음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유, 아유 힘들어. 아니 보니까 저 아래 평지에 밭도 있던데 거기다 온나무를 심으시지 왜 이렇게 산 중턱에다 심으셨대요?
아유, 산에 여기 심은 거 아니에요. 누가 산에다 옷을 심어요. 힘들게. 어느 시집 오기 전부터 이게 오니까 여기 따고 있더라고요.
아, 원래 있던 자리예요?
있더라고요. 커요. 여기도 나고 여기도 나고 이게 다 온나무예요.
네.
지금 이 자라고 있는 게 온나무가 자라고 있는 거예요?
그럼요. 밑에서 이렇게 예.
아이, 아이 이장님! 아이 깜짝이야! 아 왜 거기서 자꾸 온나무를 막 자르고 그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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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옷가지 때문에 이러시는 거예요?
아유 진짜 아유 잠깐만요.
네, 갑자기 막 떨어지더라고요.
아유 아 땀나. 아니 옷 좀 저기 오늘은 저 좀 건들지 말아주세요. 네. 아유, 어머니 어머니 아이 무서워라. 어머니 아이 무서워. 어머니 뒤에 있어야지. 아유 무서워.
아니, 오늘 일을 하시겠어요, 어디?
혹시라도 옷이 오를까봐 얼마나 맘 졸였는데요. 옷이 오르는 사람은 밭 근처에만 가도 간질간질 하다잖아요. 다행히 전 그 정도는 아닌가 봅니다.
아유, 아유 이거 온나무 아니지. 아유, 아유 힘들어. 아니 너무 비탈졌어요.
네, 이렇게 비탈진 곳에서요, 이게 잘 자라는 거예요.
네.
음.
아니 왜 비탈진 데서 온나무가 잘 자라요?
아, 토양에 관계가 있는데 물 빠짐 때문에 그래요. 경사도가 좀 있어야 물이 고이지 않고 잘 흘러내리니까 뿌리가 부패하지 않고, 그리고 여기 보시는 요런 꽃들이 새들에 의해서나 어, 자연적으로 그 떨어져서 이렇게 자생하는 온나무의 시초가 어, 되겠습니다.
예.
아 요게 씨예요?
예, 씨방이에요.
아 알아서 이렇게 잘 자라주니까 좋은 옷순이 나오는구나. 아유 이쁜 것들. 어? 아유 참 이거 옷순이죠. 아유 깜빡했네.
어머나.
옥천이 금강 상류에 있잖아요. 습한 기후와 큰 일교차, 비옥한 토양을 옷이 좋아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옥천이 아니 어떻게 이렇게 옷이 유명해졌대요?
옥천은 그 세종실록 시리즈 저 등재가 돼 있고, 그러니까 저 우리 옥천이 또 온나무 특구로 또 지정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품질도 좋고. 하나 먹어볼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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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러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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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마세요. 아니 아니 저는 아니, 아니, 마시라니까.
이런 약한 모습 처음인데요?
아니, 아니, 왜 이러셔?
그러니까요. 옷순은 꽃이 피기 전 몽우리가 졌을 때 어른 손바닥만한 크기일 때 영양이 가장 풍부하다고 합니다.
어, 어, 큰일 날 뻔했네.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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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온나무, 다 온나무.
멀리 도망도 가셨네.
아니, 아, 깜짝이야. 아니, 저, 아유, 어머니 또 뭐 드세요?
그런데
지금 옷순 드시는 거예요?
왜?
아니, 여기 동네 분들은 왜 이렇게 무서워요?
뭐가 무서워? 이게 약인지.
근데 이게 생으로 이렇게 드셔도 되는 거예요?
달긴 달긴이야.
어머나.
달아요, 또 심지어?
응, 달어. 그러니까 하나 잡숴 보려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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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잡숴 보라고요. <laughs>
잠깐만요. 아, 이거 진짜.
아, 이거 드셔도 돼요?
귀하고 몸에 좋다니까 두 눈 딱 감고 먹어봤는데
응? 어. 아니, 사장님. 아니, 이 옷순 향이 쫙 나고 어쩜 이렇게 야들야들 부드러운 게, 어머, 즙도 많이 나오네요.
이렇게 좋은 옷술을 못 먹는 사람은 엄청 불쌍해. 먹을 줄 아는 사람은 엄청 건강이야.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분이 어떤 분이라고요? 옷순 무서워서, 예, 못 드시는 분.
못 먹는 이들이 불쌍이야.
어, 어, 지금
올해 여든일곱이신데요. 옷순이 건강 비결인가 봅니다.
오, 진짜 정정하시네요.
네. 옷은 세계적으로 육, 육백여 종이나 되는데요. 한국 참옷의 맛과 영양이 으뜸이라고 합니다.
음.
하지만 귀한 만큼 까다로운 것도 사실인데요. 옷 자체에 열이 많아 한낮에 수확할 수 없고요. 순을 딸 때도 진액이 서로 묻지 않게 신경 써야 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수확하면 이거 언제까지 수확해요?
얘가 양지졌잖아요. 양지졌으니까 삼, 사 일이면 수확이 다 끝나고.
대한민국에서 이 옷순 드실 수 있는 분이 몇 분 안 계시네요. 이게 워낙 순식간에 나타났다 사라지니까.
아니죠. 잡술 줄 아는 분들은 다 잡수지.
<laughs> 아, 그러네요. 응.
올해는 지난해보다 수확이 열흘 정도 늦어졌다고 하니 이번 주부터 본격 수확이네요.
옷순을 먹으러, 잠깐만, 이 분위기가 어째 음식하는 분위기가 아닌데 여기는 음식 만들 분위기가 아닌데요? 근데 왜 저보고 일로 오라고 그랬죠?
이것도 다 음식을 만들 때 재료에 들어가는 한 가지입니다.
아니, 무슨 뭐 나무하고 껍질을 끓여 먹어요?
네, 맞아요. 껍질 같은 경우에는 탈피를 해서 말려서 탕을 끓일 때 재료로 시원한 국물 맛을 내기 위해서 합니다. 온나무는 분쇄를 해서 가공식품의 재료로 쓰입니다.
와, 온나무는 옷순, 나무, 그 다음에 껍질까지
오.
예.
버릴 게 하나도 없네요.
뿌리까지.
네? 뿌리까지요?
뿌리도요?
우와, 온나무 정말 효자예요, 효자.
네. 온나무 껍질을 벗길 땐 일일이 손으로 해줘야 하는데요. 번거롭긴 하지만 차, 비누, 술, 된장, 진액도 만든다고 하니 이 정도 수고는 감수해야겠죠.
옷순 맛있고 귀한 거 다 아시죠? 또 옷이 들어간 음식 건강에 좋은 거 다 아시지만 오들을까봐 걱정이 되셔갖고 잘 못 드셨죠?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옥천군에서는 오르지 않는 온물과 옷티백 이런 좋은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네. 이 옷 티백은요, 이렇게 민감한 부분에 이렇게 돼도 옷 안 올라요. 그렇죠?
아, 오를 수도 있는데.
아유.
농담이에요, 농담.
자, 옷 음식 시작합니다.
옷순을 살짝 데치면 달달한 잡맛을 느낄 수 있고요. 매콤한 맛이 좋다면 고추장과 마늘을 넣고 살짝 버무려도 좋습니다.
이거 보기에는 꼭 두릅 같아요.
더 부드러워요. 독성 때문에 눈으로만 맛보는 분들 고온에서 튀겨 드시면 탈을 막을 수 있습니다. 온물로 밥을 지어보세요. 황금색의 쫀득한 식감이 일품입니다. 온나무 껍질을 넣고 고기를 삶으면 잡내까지 잡을 수 있습니다. 옷백숙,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봄철 나오는 수많은 순들에게 미안하지만 할 말은 해야 되겠습니다. 순 중에 제일은 옷순이다. 야, 옷밥 색깔 황금색에 백숙도 황금색인데요. 정말 옷순 음식, 참옷 음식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야,
옷은 몸을 따뜻하게 하고 혈액순환에도 도움을 주며 각종 염증 제거에도 탁월하다고 하는데요. 그래도 옷이 오를까 걱정인 분들은 튀김, 부침, 탕, 나물 순으로 천천히 시도해보세요.
이게 맛은 아시지만 사람 몸에 그렇게 좋다면서요?
네, 손발이 저리고 찬 사람, 속이 냉한 사람, 그리고 신장 기능이 아주 좋다고 나와 있습니다.
네, 병철 씨, 이게 이제 이 주밖에 안 남았어.
어.
많이 드시고 하세요.
잘 맛있게 마세요. 예.
다 드시고 하세요.
아, 말 처음도 없어요.
아깐 그렇게 피해 다니시더니.
얼마나 맛있는데요.
그러니까요.
때를 놓치면 맛볼 수 없는 옷순. 이번엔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옥천 옷순이 일 년 내내 나오면 이렇게 귀한 대접 못 받습니다. 잠깐 나왔다가 입맛을 싹 사로잡고 사라지는 옥천 옷순 많이 드세요. 이 주 금방 지나가요.
지금까지 청주였습니다.
세계에 옷 종류가 참 많다고 했잖아요. 근데 한국 옷이 뭐 맛과 영양면에서는 최고라고 하셨으니까 옥천 옷 기억해 주시고요. 그 옷순나무는 정말 맛, 어, 맛이 궁금하네요. 네.
네, 그리고 뭐 튀겨서 드시거나 온물은 옷이 오르지 않는다고 하니까요. 아, 나 평소에 좀 먹어보고